오케이. 그러면 21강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기출 예제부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 역시나 빈칸 추론 문제였었네. 이런 식의 빈칸 추론이 맨 뒤에 있는 경우는 뒤에 있는 빈칸 내용을 먼저 읽고서 가면은 좋은데 어차피 뭐 우리는 답을 찾을 거니까 그냥 위에서부터 아래로 쭉쭉 내려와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by 플러스 ing 나오니까 뭐뭐 함으로써란 얘기지. Liken A to B 하면은 A를 B에 비유하다라는 의미야. 자, 눈을 카메라에 비유함으로써 Elementary Biology Textbook, 여기까지가 주어가 되겠지. 초등학교 생물 교과서는 help, 도움을 줍니다. 뭐 하는데 도움을 주고 있느냐? produce 하니까 만들어내는데 도움을 주고 있대. 부정적인 의미네. 이러한 인상을, 그러니까 잘못된 생각을 만들어내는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뭐에 대해서? What perception entails. 자, perception 하면은 지각이라는 의미지라고 지각이 수반하는 일에 대해서. 여기서 지각이라는 것은 눈을 의미한다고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눈이 하는 일에 대해서 잘못된 생각을 가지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 얘기야. 자, 다시 한번. 눈하고 카메라, 그러니까 눈이 하는 일을 카메라에다가 비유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만큼 설명하기 쉬워지겠지? 그렇게 함으로써 초등학교 생물 교과서는 이 눈이 하는 역할에 대해 학생들이 잘못 생각하도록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런 얘기야. 뭔 말인지 알겠니? 어, 알겠어? 어. 자, only in terms of the physics of image formation. 자, only로 문장이 시작되고 있다는 거 확인하자고. 요거 준 부정어지. 자, 부정어로 문장이 시작되면은 이런 식으로 주어 앞에 동사가 위치하는 일이 벌어진다. 자, in term of 하면 뭐뭐의 관점에서, physics 하면 물리학인데 image formation. 자, 상의 형성이라는, 이미지 형성이라는 물리학의 관점에서 눈과 카메라는 have anything in common. 자, have in common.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눈과 카메라가 물론 공통점은 있기는 해. 근데 그게 어디 관점에서는 공통점이 있느냐? 이 이미지 형성이라는 물리학 관점에서는 공통점이 있기는 합니다. 그 공통점이란 건 뭐냐? Both eye and camera. 눈과 카메라 둘 다 눈하고 카메라 둘 다 얘기하다 보니까 have라는 복수동사로 나오고 있네. 렌즈를 가지고 있다. 어떠한 렌즈를 가지고 있느냐? 이러한 렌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리학적으로 눈과 카메라가 가지고 있는 공통점은 렌즈를 가지고 있다는 거. 근데 그 렌즈가 어떠한 렌즈냐면은 focus light rays 하니까 빛을, 어디 있는 빛이냐? From outside world 하니까 외부 세계에서 들어오는 빛을 상에 이미지에 집중시켜주는 렌즈를 가지고 있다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둘 다 have a means. 자, mean 뒤에 s 붙었으니까 이건 수단이라는 의미로 봐야 돼. 그 둘 다 수단을 가지고 있는데 어떠한 수단을 가지고 있느냐? 이러한 수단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떠한 수단? adjust 하니까 조절하는데 focus, 초점과 brightness, 밝기를, 그 이미지에 대한 초점과 밝기를 조절할 수 있는 수단을 가지고 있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3번 문장은 물리학적으로 눈과 카메라가 가지고 있는 공통점을 이야기하는 거야, 계속. 자, 나 both eye and camera. 자, 눈과 카메라 둘 다 또 가지고 있는데 뭐를 가지고 있느냐? 빛에 민감한 층을 가지고 있다. 어떠한 빛에 민감한 층이냐면은 이러한 빛에 민감한 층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onto라는 전치사 붙어서 나왔네. 이미지가 be cast. 자, cast 하면 투영하다라는 얘기인데 수동태로 나왔으니까 투영되다. 이미지가 투영되는. 근데 onto가 붙은 이유는 이 앞에 있는 선행사 이 층 위에 투영된다는 얘기야. 자, 이미지가 투영되는 빛에 민감한 층, 뭐 층이라고 해도 되고 막이라고 해도 되고 막을 가지고 있다라는 공통점이 있는데 그 막의 이름이 눈으로 따지면은 망막, 그 다음에 카메라로 따지면은 필름이라고 각각 부른대. 다시, 눈과 카메라는 각각 망막, 필름이라고 불리는 이미지가 투영되는 빛에 민감한 막을 둘 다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나 공통점. 그래. 자, however, 하지만 이미지의 형성은 오직 first step, 첫 번째 단계일 뿐입니다. 뭐에 대한 첫 번째 단계냐? 보는 것으로 나아가는 첫 번째 단계일 뿐입니다.
빈칸은 모호하게 합니다. 여기서 모호하게 한다는 얘기는 이해하기 어렵게 한다는 얘기야. 자, 빈칸은 이해하는 것을 어렵게 합니다. 뭐를 이해하는 것을 어렵게 하느냐? Fundamental difference, 근본적인 차이점을 이해하는 것을 어렵게 합니다. 그둘 사이에서. 그래서 그 둘이라는 것은 눈과 카메라를 얘기하는 거지. 자, 눈과 카메라가 근본적으로 차이가 있는데 이 차이를 이해하기 어렵게 만드는 게 바로 빈칸이래. 그럼 요 빈칸 내용은 혹시 뭐가 들어가야 될까? 지금 위에 나와 있는 내용 중에서. 망막과 필름 사이의 빛의 정상의 대조가 아니라 바로 요거지. 어떤 거? 요거잖아요. 카메라, 눈을 카메라다 비유를 하면은 잘못된 생각을 만들어낼 수 있다 그랬잖아. 그 잘못된 생각을 만들어내는 것이 바로 뭐야? 잘못 이해하게 만드는 거니까 요 빈칸에 들어갈 말은 바로 요게 되겠지. 눈을 카메라에다가 비유하는 거. 그럼 눈을 카메라에다가 비유한다라는 의미로 빈칸을 찾으면 되니까 빈칸 내용은 2번이 되겠지.
2번 했는데 볼펜 같이 들고 있어가지고.
아, 3이라고 한 거 아니야? 아, 옆에 있는 볼펜이 손가락으로 보였어.
<laughs>
너의 지금 카메라가 좀 뿌옇게 지금 나오고 있거든. 그래서 그게 손가락이 줄 알았어. 아, 2번이 맞네. 그러니까 요 위에 있는 내용 바로 받아주는 거지. 그러니까 표시할 필요는 없는데 이해를 돕기 위해서 야, 이런 식으로 눈을 카메라에다가 비유를 하면은 잘못된 생각을 만들어낼 수 있다. 그래 놓고는 이 사람이 약간 꼬은 게 있는데 2번에서 아니 그래, 물론 공통점은 있어. 완전히 틀린 거는 아니야. 그 공통점이라는 걸 이런 걸 깔아준 거야. 이게 중간에 들어옴으로써 갖고 어려웠던 거지, 내용이. 이런 공통점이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차이점이 있어라고 얘기하는 게 이제 6번 문장이라고 생각하면 돼. 자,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다 보면은 이 둘의 근본적인 차이점을 이해하는 게 힘들게 돼. 지금 이렇게 받아주는 거야. 그리고 이 근본적인 차이점이라는 것은 요거를 요거 어떻게 표시해야 될까? 요 근본적인 차이점을 받아주는 위치야. 그러니까 요거지. 그 둘의 근본적인 차이점은 is that, that 이하에 있는 내용입니다. 어떠한 게 바로 근본적인 차이점이냐? 카메라라는 것은 단지 이미지를 기록을 하는데 whereas 반면에 Visual system은 여기서 visual system이라는 건 당연히 eye가 되겠지. 이 눈이라는 것은 그것을 해석하는 역할도 한대. 그러니까 카메라는 찍으면은 그 찍힌 내용을 그냥 기록만 된다, 기록만 하는 반면에 눈이라는 것은 기록하고 그 기록을 해석하는 능력까지도 가지고 있다라고 보면은 된다는 거지. 이게 차이점이다. 그리고 차이점은 맨 마지막에 한 문장 나왔고 나머지 중간은 다 공통점으로 얘기했는데 이 공통점 때문에 주제 파악을 오해하면 안 돼. 결국에는 차이점이 있다는 것을 얘기하려고 하는 거야. 자, 그러면은 결국에는 1번 문장이 뭐 주제문이고 6번 문장 주제문이고 결정적으로 그렇게 연결되는 거네. 눈과 카메라를 비유하는 것에서 생길 수 있는 오해 정도라고 생각하면 되겠지. 자, 가보도록 합시다. 요 내용 잘못 생각하게 만들어낼 수 있다. 가져가야 되고 그 다음에 요 도치된 거 do가 나왔다는 거 가져가도록 하자고. 뒤에 eye랑 카메라 복수가 나왔기 때문에 복수 동사인 do로 받아준 거고 요 do가 나오면 그 다음엔 동사 원형이어서 당연히 have 나온 거야. 그 다음에 요것도 수일치인데 렌즈, 다음 포커스. 여기 왜 수일치냐? 렌즈에 S 붙어 있다고 복수라고 생각하면 돼. 왜 안 돼? 왜냐면 이런 식으로 a라는 관사 붙어 있잖아. 이거 단수명사 앞에다 붙이는 거지. 렌즈가 단수명사야. 그래서 포커스에 S가 붙어 있는 단수 형태로 지금 수일치되고 있어. 그 점 확인하도록 하고. 그 다음에 여기 which 앞에 onto 붙여갖고 onto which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이런 형태로 나오고 있다는 거. 자, 다음에 하지만이라는 연결어. 그 다음에 요 뭐하게 하다라는 어휘도 좀 봐도록 할까? 그리고 그것은 해놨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근본적인 차이점을 받아주다 보니까 차이점이 지금 단수지. 그래서 is라는 단수 동사로 받아주고 그 다음에 whereas 반면에 이 정도를 중심적으로 공부하면 되겠네. 오케이, 일단 여기까지 독해하고 남은 시간 동안에는 제가 공부하고 있어. 근데 이거 녹화한 것쯤 영상 좀 업데이트 할게.